윌셔길 대로변에 붙어있는 LA 총영사관이 보안에 취약하다는 지적이 그동안 여러 번 제기되어 왔습니다. 결국 지난주에는 총영사관 대형 창문이 파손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올림픽 경찰서는 CCTV 영상을 건네받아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먼저 전영훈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LA 총영사관 건물 외벽 유리창이 심하게 파손돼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총영사관 건물이 보기에도 흉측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로변에 위치해 불안했던 총영사관의 보안 문제에 대한 우려가 현실화된 것입니다. 취약한 공간 보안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비디오 카메라라든지 아니면은 경비원이라든지 세워서 조금 더 한국 이 시설물을 조금 더 안전하게.
경비보다는 철책 같은 걸로 좀 해서 유리도 좀 강화 유리로 해서 그렇게 하면 더 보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기철 총영사 부임 이후 감시 카메라와 알람 시스템을 일부 보강했지만 부족한 예산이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주변에 급증한 노숙자들에 의한 무단 침입도 잦아지고 있습니다. 치외법권 지역인 공간 부지에서 화단 등을 파손하는 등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기관인데 훼손되거나 방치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이미지에도 부족하면은 예산이 충당이 돼야 되는 거고, 뭐 예산이 없어서 그거는 이유가 안 되죠, 사실은.
중국 등 가까운 타국가의 총영사관은 대부분 대로변에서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산을 늘려서라도 공간의 보안 강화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한인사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